자, 4번입니다. 함수 fx는 4x 플러스 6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문제 1번이 먼저 나와 있는데요. 1번을 푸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fx의 역함수를 구한 다음에 대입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바로 여기 있는 요 자체를 가지고서 이 자체의 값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a라고 하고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방법, 즉 역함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요것을 대입을 해서 구하는 방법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얘를 이제 y는 fx를 보통 y라고 하잖아요. y는 4x 플러스 6입니다. 그래서 요 함수의 역함수라는 것은 결국에는 x랑 y를 change 시킵니다. change 시키면은 이미 역함수가 완성됐습니다. 근데 우리가 보통 함수를 적을 적에 y는 이제 fx 요 꼴로 적잖아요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y에 대하여 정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y에 대하여 정리를 하면은 자, 4y를 그대로 놔두고 6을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x-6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y는 어떻게 된다? 분의, 얼마 분의? 4분의 x-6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얘가 바로 fx가 아니라 f inverse x, 즉 fx의 역함수인 것입니다. 그러면은 자, 1번을 구하려면 x 대신에 얼마를 대입해라? 2를 대입해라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준식에다 x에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된다? 4분의 2-6이니까 2-6이니까 얘는 4분의 마이너스 4, 즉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풀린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풀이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풀이 방법은요. 자, 1번 지금 풀고 있어요. 2번은 이미 풀었고요. 자, 요 f inverse 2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자, 얘를 안 구했는 상태에서 풀이하는 방법. F inverse 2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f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살짝 지우고요. 두 번째 풀이 방법. 그러면 이제 보통 요렇게 선생님 가르쳐주죠. 자, 왼쪽에다가 이거 f를 해준다 요렇게 생각을 하면 편하다. F랑 f inverse만 하면 사라지고 왼쪽에 누가 남는다? 요 2만 튀어나온다. 2 이렇게 적고 얘가 FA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FA는 요 fx가 4x 플러스 6이니까 x 대신에 a를 집어넣은 값, 즉 얘는 얼마다? 4a 플러스 6을 말하는 것이고, 그래서 6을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4a는 2 빼기 6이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된 걸 볼 수가 있죠. 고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. 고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의 값 얼마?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얘가 마이너스 1이에요. 아까 전에 풀었던 거랑 어때요? 똑같죠? 자, 이렇게 두 가지 풀이 방법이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